문제 차근차근 따져보면 재밌다. F와 G가 있는데 함수가 두 개가 있어. F는 해봐. F는 항등함수라 그랬고 G는 왜 이래? G는 상수함수래. F는 항등함수고. 그럼 봐봐. F는 항등함수니까 F 항등함수라는 말은 X와 Y가 똑같은 말이야. 똑같은 거야. 그래서 F5는 그대로 5. 그지? 그런데 그게 G8과 같다 이랬으니까 G는 항등함수거든. 그럼 G 함수는 뭐든지 5가 나온다 이 말이야. 그지? 그럼 여기서 봐봐. G-4라도 G는 아까 무조건 5라 했으니까 5. 그 다음에 F-1은 항등함수라 했기 때문에 그대로 마이너스 1이 나와. 그래서 마이너스 1과 5를 더하면 4. 이게 문제 답이라는 거지. 그래서 상수함수라는 거는 x에 어떤 값을 넣더라도 어떤 한 수, 또 처음에 나왔던 그 숫자가 계속 나오는 거고, 항등함수란 말은 x에 넣은 값이 그대로 튀어나온다 이 말이지. 소화도 안 되고 튀어나와. 토한 거네, 토한 거. 항등함수. 상수하면 언제나 똑같은 거. 항등함수는 토한 거. 그렇게 보면 된다.